얘한테서도 고기. 왜 이래?
됐다.
근데 사이가 사실 주 양육자는 아니잖아.
2,000원. 네. 술 한잔 하셨나봐요.
<laughs> 아주 얼큰하네.
<laughs> 저기 있다. 주상절리. 저 육각형.
내 눈에만 안 보인. 아, 저기 있다.
응. 아충 맞나?
난 왜 기억 안 나?
주상절리. 와, 와, 아,
살았어, 살았어.
아, 너무 무서워. 저기도 주상절리.
우와, 주상절리.
처음 봐, 처음 봐.
응. 대박이야.
맨날 수능 특강에서만 봤는데.
주입식 안기의 폐해야. 신기하다. 어떻게 이렇게 되냐?
자연의 모시기, 자연의 신비인가?
<laughs> 자연의 모습.
와, 저 사람들 시원하겠다.
아, 좋겠다. 재밌겠다.
좋겠다. 역시 나야. 나는 똑똑해.
대단하세요. 지신, 지신.
나는 똑똑해.
지신, 지신.
메말랐어. 좋겠다. 저런 거 딱 한 번 해봤어. 딱 한 번.
나도.
22살? 한 살?
나도 근데 저런 거 나 좋아하거든, 엄청?
어. <laughs> 어.
수상 레저 좋아하는데 너무 비싸. 너무 비싸.
좋겠다. 사장님. 돈 많이 벌겠다.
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.
<laughs> 3년 전에 뒤지게 외웠던.
4년 전이거든요. 깎지 마세요.
아,
<laughs>
3년 전 할래요. <laughs>
깎지 마세요.
으.
거북등 전리.
거북등?
세 번째
어.
빨리 식을수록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냐?
오. 오.
빨리 식을수록. 사진이 안 담겨.
신기한 야자수. 야자를 하는 건가?
길지 않는 다리. 길지 않는 다리. 됐어. 야, 여기 진짜 대박이다.
우와, 진짜 예쁘다. 무슨 리조트 마냥 꾸며놓은 것 같아.
응.
와우.
수도, 수도, 제주도.
주도권을 잡았어?
아, <laughs> 내가 확 잡아버렸지.
와, 한라산 진짜 예쁘다.
진짜. 이게 한라산이야? 아까 저건 뭐였던 거야?
어, 이거 한라산 아니야?
이게 한라산인 것 같아.
그럼 저거는 뭐야?
저건 뭐야?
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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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치, 캐치, 한라, 한라.
한라 한라 한라. 하이 하이.
갔어.
어릴 땐 잠자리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.
오!
따라따란따.
<laughs> 이 노래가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.
<laughs> 그냥 어딘가를 입장하면 몰라.
<laughs>
가는 길이 있는 거지?
어, 어.
있네, 있네.
<clears throat> 와, 물색 보소?
와,
물색을 물색한 노래. 이거 주상절리 아니야?
라인, 라인.
<laughs> 육각형 맞네.
수상자리를 여기서 보내요. <laughs> 이렇게 인공적인 느낌이 빡빡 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.
<laughs>
<laughs>
와, 서핑 대박.
아, 재밌겠다.
재밌겠다. 내년에 꼭 도전합니다.
우와.
와, 서핑 비치구나.
우리 운동 아까 빨랐나요?
아, 잘 모르겠어요. 내려갈까요, 말까요?
아, 샌들이었다면 참 좋았을 것을.
아, 그냥 내려갈까요?
네, 여기서 그냥 이렇게.
정상입니다. 좀 시끄럽군요.
그러니까 8,000원.
한라봉 에이드?
뭐 그런 거 시킬까?
그런가?
달라나?
<laughs> 빨리 한 입 먹어주세요.
네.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
잘 저어서 드시래요.
아, 예.
<laughs> 어때요? 아, 맛있어요?
네, 한라봉 에이드 맛이에요.
오, <laughs> 그래요?
<laughs>
엔젤리너스 한라봉 에이드도 한라봉 하긴 하는데.
아, 그래요? 비슷한 것 같긴 해요.
아. <laughs>
<laughs> 바다예요. 노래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저
제가
목이 경련 올 것 같아요.
아.
당신 입술색은 어디 갔어요?
없어요. 오늘 화장 안 했어요.
재롱 부려주세요. 오. 아, 민정이가 나이만 됐어도 스걸파를 나가는 건데, 아. 잘 담겨, 이 느낌이?
아니?
보이지 않는 게
내 눈만큼 못해. 인크레더블 재질. 와, 미쳤다.
여기 가보자. 야, 대박이야, 여기.
와.
대박. 구름 봐, 대박.
와. 핸드폰을 안 담겨. 됐다. 와, 산발이에요.
와.
불자.
조심조심. 와.
아, 욕하면 안 돼.
아, 너 거길 찍어. 난 우리 인간을 찍어.
어떡하니,
아, 나도 없는 것 같던데. 어?
보베롤.
머리 실화냐 머리 이거 뭐야. 오, 눈부셔.
<laughs>
길을 잃었습니다.
길을 잃었다.
빰빰빰 빰빰.
딴딴딴딴딴. 어디 가야 할까? <laughs> 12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. <laughs> 하면 너를 다시 만날까?
운명으로 친다면 빰빰 빰빰 고르자면 빰빰.
빠밤빰 빠밤빰 운명을 고르자면 빠밤빰 빠밤빰. 뭐였지? <laughs>
아, 모르겠다. 어디까지 내려가나요? <laughs>
<laughs> 어디까지
택시가 뭘 하고 싶?
어디까지 내려가야 하나요? 이거 뭔지 알아?
응?
어디까지 내려가야 하나요?
<laughs> 뭔데요?
어디까지 올라가야 하나요?
<laughs>
<laughs> 이거 그 사투리.
우잉.
우리밖에 없어요. 지원이 신났어요. <laughs>
대박이다. 민정이 유튜브로 확인하세요.
잘 보이진 않지만.
아, 보이는 만큼 안 담겨.
맞아. 와, 대박이다.
개쩌는데. 아, 대박이다. 보니까 좋네.
<laughs> 당황스러운데요? <laughs> 왜 그러시나요?
카메라를 보면 포즈를 취해야 하는 벽이 있어요.
<laughs> 당신 인프피 맞으신가요?
아, 친한 사람 관종입니다.
물론 저도 그래요. <laughs> 물론 저도 그럽니다. <laughs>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와, 대박.
대박이다.
여기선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기 있는 건 마라도.
마라도.
실패래. 이용 가능한 택시가 없대. 어. 난 미리 다시 시작할래. 내가 돌려놓을래.
널 버린 맞아. 너 나의 heart. Back to the time. Let's go back to the time. 또 다른 세상에 너와 나. 향수에 젖은 우리. 그 어떤 단어로도 날 표현 못해. 맘 같아 두 눈을 보면 햇살을 챙겨요.
사진이 안 담기네.
그러게 너무 안 당긴다. 내 사랑 와, 여기 사는 사람들은 저걸 맨날 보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와, 대박이다.
아, 근데 너무 예쁘다.
널 향한 내 맘은 fire 끝없이 올라가 higher. Like fire.
먹음직스럽게 나오나?
<laughs> 어, 아니. 김치 존맛.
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서 입에 안 맞을 수도 있어.
이것이 8,000원인가? 우리가 먹은 아메리카노가 8,000원이었는데.